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 레저 지수입니다. 지난해 피서객들이 가장 사랑했던 해수욕장은 어디였을까요? 한국관광공사에서 지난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았던 해수욕장 27곳을 선정해 여름 해변 지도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올여름 어느 해수욕장으로 갈지 고민되는 분들은 이 정보 참고하셔서 여행 계획해보시면 어떨까요? 먼저 해수욕 지수입니다. 함덕과 협재 해수욕장에서 시간대 상관없이 해수욕 즐기기 좋겠습니다. 을왕리는 오후 들어 파고가 높아지면서 지수 하락하겠습니다. 서핑 지수 보겠습니다. 남해안에선 다대포와 중문색달에서 서핑하기 좋겠습니다. 다만 다대포에선 수온이 다소 낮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곽지에서는 파도가 낮아 서핑하기 까다롭겠습니다. 동해안 서핑 지수입니다. 경고등이 많이 보이는데요. 전반적으로 파도가 낮습니다. 월포는 오후에 파도 진행 방향이 좋아지며 지수 상승하겠습니다. 남해안 스킨스쿠버 지수 보겠습니다. 특별한 비 소식이 없어 종일 무난한 활동이 가능할 텐데요. 다만 홍도는 하루 종일, 태종대는 오후에 파고 0.6m 보이며 다소 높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 지수입니다. 역시 비 소식 없고요. 파도와 수온 모두 적절해서 어디서든 스킨스쿠버 활동 즐기시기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 레저 지수였습니다.